안녕하십니까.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감나무 첫 번째 약을 아버지와 함께 방제하고 있는데요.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방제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는 바람이 많이 안 불어가지고 괜찮았는데 이제 오후가 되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기온도 많이 올라가지고 아버님이 고생하시고 계십니다. 저게 방제복을 입고 하면은 땀이 정말 많이 나거든요. 제가 몸만 안 아팠으면 제가 하는 건데 항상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감나무 지금 5월달 약을 방제하고 있는데요. 5월달에 방제하는 이유는 총채벌레 때문에 그렇거든요. 감에 보시면은 이게 감이 만약에 딱 하면 그 라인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까만색으로 생기고 감 때깔이라고 하죠. 감이 안 깨끗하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치는 거거든요. 감 이제 꽃 피기 전에 그 안에서 이제 총채벌레라 하는 게 그때 이제 꽃 피기 전에 그 안에 들어갔다가 열매를 이제 가격을 해가지고 그 감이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나중에 돼갖고 그게 보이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총채벌레 산 근처에 감나무가 많다 하면은 이제 5월 달에 약을 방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5월 달에 총채벌레 약을 쳐도 뭐 때깔이 그렇게 뭐 안 깨끗하다 하시는 분도 많긴 많은데 뭐 그래도 뭐 안 치는 것보다는 치는 게 좋으니까. 그리고 저희도 지금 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지금 칠 약을 5월대 칠 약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는 게 제가 2019년 5월 14일 날 지금 치는 약재입니다. 살균제 톱신M입니다. 그리고 살충제 팬텀입니다. 그리고 살충제 뉴자비왕입니다. 요렇게 저희는 5월달 약을 치고 있고요. 그리고 요새는 PLS 때문에 그 허용된 약제만 쳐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되도록이면 농약사에 가셔가지고 농약 판매하시는 분한테 이제 PLS 관련해서 제대로 된 약을 방제하시는 게 맞습니다. 나중에 돼갖고 뭐 판매하거나 이럴 때 문제시 될 수 있기 때문에 제초제도 그렇고 농약도 그렇고 이제 허용된 약제만 사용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감나무 5월 달에 약을 언제 방제하는 게 가장 좋은지 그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감나무 요걸 좀 꺾어 왔거든요. 자, 여기 보시면 감이 이렇게 맺혔죠. 맺혔는데 요 안에 보시면 노랗게 이제 꽃잎이 이렇게 보이려고 할 때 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꽃 피기 직전에 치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6월달 약은 이제 꽃이 떨어지고 나서 이제 방제를 하는데, 그리고 이제 혹시나 둥근 무늬 낙엽병 아시죠? 이제 낙엽이 들어가지고 이제 낙엽이 떨어지면서 이제 과실도 홍시가 되고 떨어지고 그런 게 많다 하시면은 6월달에 둥근 무늬 낙엽병이나 모무늬 낙엽병을 6월달에 6월 초나 말에 이렇게 두 번 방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 둥근 무늬 낙엽병이나 모무늬 낙엽병이 그때 이제 감염이 돼 가지고 잠복해 있다가 이제 9월달 감 딸 때쯤 돼 가지고 이제 발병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발병하고 나서 이제 낙엽이 막 지고 있는데 약을 쳐봐야 소용이 없단 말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낙엽병이 딱 하면 6월달에 잘 방제해 주셔야 된다 하는 거. 그렇습니다. 하여튼 최고 적기는 5월달 치는 거, 최고 적기는 꽃이 이제 피기 직전 그때가 가장 좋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약 치실 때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